한효주 왔다 갔는데? 이게 한효주가 왔다 갔는데요? 절대 놀러 가는 거 아닙니다. 일하러 가는, 비즈니스 일하러 온 거지. 아, 여수다 여수. 태어나서 여수 처음 와봅니다. 나이스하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매운맛을 알려주마 매운맛 연구소의 맵PD입니다. 오늘 도착한 곳은 바로 여천역. 여기 여수입니다. 여수. 아주 내렸는데 공기가 달라요, 여러분. 제가 사실 놀러 온 건 아니거든요. 일하러 온 건데 너무 힐링되네요. 도착하자마자. 어떤 일 때문에 왔냐면은 제가 전라남도 요 대한민국 반도의 끝에 맵도리탕 여수점이 오픈했습니다. 여수점이 오픈해갖고 오늘 여수점 홍보 영상도 찍고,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왔는데, 이제 저희 픽업하라고 최대리가 픽업하러 오기로 했는데 어딨어 여기 저 민트레이.
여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맵도리탕 여수 학동점에 왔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여수 학동점에 오게 된 계기는요, 오늘 저희 전라남도 가장 아래에 있는 여수에 맵도리탕이 이제 또 상륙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또 이제 인터뷰도 따고 그리고 매장 홍보하러 영상 촬영하고 왔습니다. 사장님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수학동점 점주 김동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사장님 혹시 맵도리탕을 이제 창업하시게 된 계기가 또 어떻게 되시죠?
네. 원래 창업을 하는 게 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꿈이었는데, 우연치 않게 좀 보다가 맵도리탕을 알게 되었고, 거기서 이제 맛을 보러 본점에 갔었는데, 본점에서 그 맛을 보고 이거는 여수에 오면 되겠다라는 확신이 있어서, 네, 그래서 이제 창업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혹시 사장님이 뭐 여기 위치라든지 여기 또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에게 여기 어떻게 하면은 올 수 있는지 한번 위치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관광 쪽인 그 여수랑 다르게 이 여천이라고 하는 데인데요. 여천에서 가장 그 핫한 도영 3단지 소방서 뒤편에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서가인쿡 골목이라고 얘기해요.
아, 서가앤쿡 골목이요?
네.
그러면은 이제 다른 뭐 본점도 한번 가보셨잖아요.
네.
근데 저희 맵도리탕이 전국에 한 거의 한 60여 개가 있는데, 근데 그 중에서 우리 학동점만의 뭐 매력이라든지 좀 차별점이 혹시 있을까요?
차별점이라고 하면은 젊은 직원이 한 명 있다는 느낌? 젊은 느낌으로 좀 가려고 그런 구색을 좀 서로 간에 좀 대화를 하면서 맞추고 있거든요.
아, 네네.
그런 게 좀 더 좀 차별점이라면 차별점이라고 하지 않을까.
아, 이 또 젊은 이제 사장님과 그 친구분이 같이 하시면 또 여성 팬들이 또 늘 수도 있는데 <laughs> 결혼은 하셨죠?
아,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결혼했으니까.
아, <laughs> 사모님이 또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니라는 점. 네.
<laughs>
그러면은 또 맵도리탕이란 걸 처음 알 거 아니에요?
네.
여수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뭐 추천하는 메뉴가 혹시 따로 있을까요?
우선 뭐 기본적으로 맵도리탕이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여기에 이제 만약에 사리를 추가하면은 원래 기존에는 뭐 꽃도리탕이면 꽃도리탕, 그 다음에 뭐 곱도리탕이면 곱도리탕. 기본 베이스에서 이제 사리를 뭐 꽃게, 곱창, 쪽갈비 이런 식으로 이제 사리를 선택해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주문 시에 칼국수 하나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아, 원래는 이제 묶음이었는데 이제는 자기 맘대로 이제 DIY 형식으로 만드는 방식인 거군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칼국수를 먹거나 아니면 보통 후식을 또 많이 먹잖아요.
네. 네.
뭐 볶음밥이라든지 이런 게 또 있을 텐데 혹시 또 다 드시고 나면은 또 어떤 메뉴로 또 추천드릴까요?
후식은 바로 볶음밥, 치즈 볶음밥, 날치알 볶음밥 이렇게 있거든요. 저는 특별히 여기는 강추드립니다.
아, 볶음밥이요?
꼭 드세요. 네.
아, 8월 27일 어제죠.
네.
어제 오픈을 하셨는데 앞으로의 뭐 목표가 또 있을 거잖아요. 사장님만의 목표.
네.
또 한번 목표.
뭐 목표는 뭐 당연히 돈 많이 버는 게 목표인데 지금 또 시기가 시기인지라 좀 많이 좀 힘들어서 그래도 또 열심히 좀 힘내서 해봐야죠.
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손님들이 매장에 오는 걸 약간 꺼려 하시잖아요.
네.
그러기 때문에 여기 맵도리탕에서는 또 어떤 대비가 또 있을까요?
우선은 첫 번째로 뭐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요기요라든지 우선 배달 같은 그런 진행은 가능하고요.
음.
그리고 주문 시간이나 이런 걸 미리 말씀 주시면은 그 시간에 맞게 뭐 포장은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뭐 세세한 상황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5시인데 1시간 뒤에 먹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면은 최대한 맞춰주시는 걸로.
네. 그렇죠.
아, 예약도 주문제가 또 가능하군요.
아, 그럼요.
그래서 여기 뭐 코로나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배달이라든지 포장도 다 가능하니까 여수에 계신 분들께서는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여수 학동점의 맵도리탕을 이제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많이 찾아주시고 주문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저희 단무지랑 콘샐러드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드리고 있는데 사장님께서 또 특별히 야끼만두까지 서비스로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같이 넣어드리고 서비스 또.
맵타먹이
이거 이 앞에다, 앞에 이게.
오, 여기 인생 네컷도 있네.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가야겠는데요?
그래서 공부는 다 태어나고 조금만.